자, 그랜드 챔피언스리그 크로베리막 시즌 드디어 최종 라운드가 이제 나오네요. 자, 결선 1라운드 경기 결과 발표. 저는 그냥 푹 쉬었습니다. 첫날 달리고 한 번도 안 달리고, 이게 안 달려도 하트가 유지가 돼요. 말이 안 되잖아. 덕분에 푹 쉬고 좋은 컨디션으로 이제 결선 3라운드죠. 최종 라운드 가보도록 할게요. 근데 결승전 맞냐? 681명인가봐. 681명. 심지어 2등에도 하트 8개가 깎입니다. 근데 이게 점수가 왜 이래? 이미 한 번 달리신 분들이 점수가 막 1억 9,400만 점, 1억 9천만 점, 1억 8,500만 점. 맵이 진짜 어려운가? 맵 정보 규칙은 없고요. 청량한 푸른 얼음 호수라는 맵입니다. 아마 근데 뭐 설탕 백조가 선달이지 않을까? 펫 둘 다 뭐 회복 펫이 있으면 모르겠지만 둘 다 점수 펫이기 때문에 아마 설탕 백조 선달에 이어달에 뭐 블루슬러시 답정너가 아닐까 싶어요. 보물도 답정너네. 보물도 그냥 요거 3개가 끝이네요. 그쵸? 자, 한번 달려보죠. 일단은 아까 이제 랭커들이 1억 8천만 점, 1억 9천만 점대? 뭐야. 아! 여기, 여기서 사람들이 여기서 막아서 다시, 아, 야, 잠깐만. 아, 여기서 막아서 다시 했구나. 아, 일단 가볼게요. 확확실히 난이도가 확 올라가긴 했다, 이번 그챔. 그치? 이번 그챔 맵 난이도들이 막 그렇게 엄청 완주하기 어렵다, 막 이런 느낌의 맵은 없었거든. 열심히 하면 다 완주는 되는 막 그런 느낌의 맵들이었는데, 잠깐만. 아마 여기서 한 두세 번 더 변신하겠죠? 아! <laughs> 한 번 더 변신하자. 아, 변신 못하네. 12억 점? 야, 이거 뭐야? 이렇게 많이 막으면 12억 점이야, 근데? 나 솔직히 말하면 근데, 막 맵이, 다른 이제 그챔, 결승전에 비해서 엄청 어렵다까지는 아닌 것 같아. 나 저번 그챔이랑 막 그때는 진짜 막 리뷰 때 엄청 받고 막 그랬거든? 근데 이번 그챔은 뭔가 그래도 뭐 맵 자체, 맵 난이도는 좀 다른 그챔에 비해서 좀 낮은 것 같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아! 죄송합니다.
다른 그챔에 비해서 좀 낮은 것 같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말실수. 아! <laughs> 죄송합니다. 이번 그챔 어렵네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왜 떨어져? <laughs> 뭐 다른 그챔 맵에 비해서 막 포스가 좀 없어 보였는데 말실수했나봐요. <laughs> 완주가 안 되는데? <laughs> 야, 한 번만 다시. 야, 이거 너무 못했는데? 근데 이거 너무 악랄하다 진짜. 어렵나? 역대급으로 어렵나? 역대급은 아닌 것 같은데 확실히 내가 달리기엔 너무 어려운데? 나 그냥 완주를 좀 목표로 해보자. 뭐 내가 봤을 때는 큰 빌드는 없을 것 같아, 그치?
아! 아! 아, 나 여기 박은 적 없었는데, 오늘! 아! <laughs> 아, 잠깐만. 아, 잠깐, 뼈 맞았어, 뼈 맞았어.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요. 오. 어우. 아우! 진짜. 야, 아래로 가, 뭐야, 아래, 야, 아래로 쏙 빠졌는데? 아이씨. 저기 아래로 가야지 점수가 더 높은 거죠, 근데. 무검이니까. 여기서 원래 변신하나 보다, 여기도. 아. 여기서 변신하네. 아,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다시. 아, 이게 막아! 아! 아, 나 알겠다, 근데. 이게 변신할 때만 젤리가 많고, 변신 끝나면, 그, 지옥의 패턴이 시작돼. <laughs> 어! 변신해! 변신해! 빨리 변신해! 빨리 변신해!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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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여기 뭔가 좀 쉬운 것 같아, 여기는. 아닌가? 야, 쉽다 하지 마. 쉽다면 박을 게 뻔하니까. 아, 먹지 마. 무금 따위 안 먹어. 나 같은 상남자? 그냥 지나가지. 아, 저거 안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씨. 저 성우야. 성우야, 하나 안 먹어도 된다고 해주면 안 될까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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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응, 무금, 무금, 무금 따라가면 돼. 무금 따라가면 돼. 무금 다 보여. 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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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금. 아, 잠깐, 배사! 배사! 아, 배사 자석인 줄 알았어. 앞에서 나대길래 자석인 줄 알았는데. 와, 이 대물량 먹고 한 번 더 변신하는 건가 봐. 그래서 이 친구는 좋은 게 뭔지 아세요? 변신을 좀 자주자주 해. 아주 착한 친구야. 역시 머리 큰 사람들은 착해. 나처럼. 어! 저기 안 박아? 오, 변신 감사합니다. 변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거 2단으로 가야 돼? 2단을 여기서 이제 한 두 번 정도 더 변신했겠지, 원래라면. 잠깐만! 아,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laughs> 개빡센데. 재밌는데? 아, 근데 뭔가 쿠키런 어려우니까 재밌다. 여기가 무서워. 아, 진짜. 그래서 위로 갈게요. 하남자 코스. 하남자 코스로 가는 거야. 근데 저거 변신했겠다. 낙사 안 했으면, 그쵸? 광질 끌어먹기. 아, 광질 끌어먹으면 아래가, 아, 이거 그냥 광질 정면으로 먹어야 되나? 원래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변신을 했겠죠? 아닌가? 물량이 더 있나?
뭐야. 물약이 더 있나? 아, 여기 있구나, 대물약이. 낙산에서 여기까지 와서 딱 그 물약 먹고, 여기서 이제 막변은 아닌 것 같기도 한데. 근데. 아, 왜 점프했잖아. 아이씨. 결승 맵이 재밌다고? 아, 약간 이런 맵들이 좀 나와줘야지. 원래 이제 막 그체 5라운드 때도, 기존 5라운드 때도 되게 어려운 맵들이 좀 많이 나왔거든. 완주하기 좀 힘든 맵들. 아, 그런 맵이 나와줘야지 되게 재밌어요, 그챔이. 이번 그챔은 솔직히 뭔가 그렇다 할 막 빌드도 없고 뭔가 완주 난이도도 솔직히 막 좀 애매했죠. 아, 진짜 특히 저기 자꾸 몇 번 먹는 거야. 손달 완주마 진짜 꼭 해보고 싶다. 나한테 엄청난 정진이야. 내일 이제 이달까지 완벽하게 완주를 하고 그 다음날부터 이제 제대로 빌드를 주입시켜서 달리면 되겠지. 그 다음에 마지막 일요일은 미친듯이 달리면 되겠지. 완벽하다. 이번 그체 하트 게이지 방식 어땠냐고요? 대회가 아니라 운동회 하는 느낌이었어요. 개인적으로. 대회 느낌은 1도 없어. 약간 모두가 즐기는 그런 느낌? 개인적으로 실력자를 이제 가리는 그런 느낌의 대회를 의도한 거라면은 실패했다고 보고요. 약간 이제 모두가 그챔을 좀 즐기는 식으로 좀 의도를 했다면은 성공을 한 것 같아. 재미는 예전 그챔이 더 재밌는 것 같아. 이번 그챔은 긴장감이 1도 없어가지고, 아니 그냥 그 막말로 그 이거 전 라운드에 하나도 안 했잖아. 그냥 첫날만 그냥 좀 달리고 그 뒤로 달린 적이 없거든. 그냥 예전 토너먼트 재밌었던 것 같아. 그냥 토너먼트 시스템에 예전 거 그대로 가되 뭐 맥부 정도만 추가하면은 재밌지 않을까? 무서워. Yes! 됐어! 야, 소물약, 아니, 소물약 먹어야겠지. 막변 했어, 얘들아! 바락, 점프. 아, 박았어! 베스트 스코어. 뭐야, 이거, 씨. 깜짝 놀랐잖아, 베스트 스코어. <laughs> 와, 이게 막아? 어렵다. 여기 구간이 어렵구나. <laughs> 야, 이 다리 되게 빡세. 여기가 되게 빡세네, 여기가. 그래도 오늘 천달 완전 목표였는데, 드디어! 근데 얘 축복은 뭐 있냐? 일반적으로 그래도 모검이지 않을까? 아, 내가 힘을 좀 빼고 있었네. 뭔가 딱 봐도 장판 아닌 것 같고, 일제보다도 문제가 좀 많은 느낌이라 모검이 좀 좋아 보이고, 일단은. 그랜드 챔피언스 리그 결선 최종 라운드. 여기 이제 마지막. 진짜 뭐 결승전이라 볼 수 있는데, 네, <laughs> 681명 중에 단 한 명만 우승을 하는 역대급으로 우승하기는 가장 힘든 그챔이 아닐까 싶은데, 저는 일단 완주를 목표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여기까지 그랜드 챔피언스 리그 결선 최종 라운드 리뷰였고요. 다들 화이팅 하시길 바랄게요.